2024년 판매 1위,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이유, 바로 당신의 스타일과 일상을 바꿔줄 우산입니다. 바로 이 우산, 랜드스케이프 멜빵 장우산이에요. 이 제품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 등장하면서 눈길을 끌었죠. 그 장면 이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우산을 찾아주셨고, 지금은 단연 가장 많이 팔린 장우산이 되었습니다. 컬러부터 다릅니다. 블랙, 블루, 옐로우, 그린, 오렌지, 레드. 흐린 날씨에도 눈에 띄는 선명함. 감각적인 색감은 비 오는 날을 더 특별하게 바꿔줍니다. 특히 노란색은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예요. 멜빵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어깨에 걸고 이동할 수 있고, 양손이 자유로워 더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. 60cm의 넉넉한 크기, 14K 방풍 프레임. 라운드가 깊어 바지가 젖을 걱정도 줄여주고 FRP 살대로 가볍고 튼튼합니다. 무게는 약 484g, 이 정도면 휴대성도 충분하죠. 중봉은 전착 도장된 스틸. 도장이 쉽게 벗겨지지 않고 깔끔한 상태가 오래 유지됩니다. 우산 원단은 폰지 소재, 강한 비도 잘 흘려보내고 물이 잘 스며들지 않아 오래도록 보송보송합니다. 손잡이는 스폰지 그립, 촉감이 부드럽고 미끄러짐도 적어요. 그냥 비를 막는 우산이 아니라 비 오는 날에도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아이템. 당신의 하루를 가볍게 기분 좋게 만들어줄 우산. 랜드스케이프 멜빵 장우산. 지금 감동 쇼핑에서 만나보세요.